조금 전에 쪽지 하나가 또 올라왔어요. 박승노 목사님 장모님이 오늘 돌아가셨습니다. 이분이 누구시냐면 우리 교회 오래전에 부목사님으로 계셨는데 그러다 이제 미국으로 가셨다가 최근에 귀국하셨습니다. 박승노 목사님 장모님 상이 오늘 순천향 대학병원, 같은 병원이네요 지금, 장례식장 1호실에서 있다고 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선착순 집합 그러셨나요 다? <laughs> 천국 선착순 그래갖고 지금 다들 바쁘게 마들 다 올라가시는 것 같아요. 바쁘게 선착순에 빠질까 봐. 때는 하나님께 있는 거죠. 하나님께 있는 거죠. 뭐 사람 손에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여기까지다 그러면 그 때인 거죠. 근데 아직 여러분들 가운데 가실 때가 안 되신 분들은 우리 연로하신 권사님들도 건강 조심하셔야 돼요. 절대로 이제 무리하지 마시고 컨디션이 안 좋으면 좀 쉬시고 추울 때 외출 삼가하시고 무리하지 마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 그러면서 건강하게 또 주의를 감당하는 것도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니까 여러분 겨울에 건강하시길 축복합니다. 네, 그래요. 저 바빠요. 저 담임 목사 너무 바빠요. 그만 좀 찾으세요. 저 <laughs> 좀 쉬어야 되니까. 저도 좀 쉬어야지. 자꾸 이렇게 하면 저 바빠요. 제가 쓰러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로 장례 치를 일이 없도록 건강하셔야 됩니다. 네. 오늘은 이제 이사야서 말씀 이제 좀 나누고 싶은데, 그 신학자 가운데 실존주의 철학자 키엘케골이라는 분이 있어요. 이 덴마크 분인데, 이 키엘케골이 쓴 글 가운데 왕과 시골 처녀의 사랑 이야기라는 제목의 글이 있거든요. 한번 들어보세요. 어느 날 왕이 시골 마을들을 순회를 해왔죠. 어떤 마을에 들렸는데 그 마을에 젊은 여종인데 이 왕이 한눈에 반한 겁니다. 탐이 난 겁니다. 그래서 이 여종을 이제 왕궁으로 데리고 가서 부인을 삼으면 좋겠다 했습니다. 그런데 신하들이 그것을 알고 반대를 하는 겁니다. 폐하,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그것은 안 됩니다. 국법에 그런 법은 없습니다. 어떻게 여종 하인을 데려다가 왕비를 세울 수 있습니까? 그러자 왕이 다시 말했습니다. 그래? 그러면 내가 그 여종을 신분을 바꾸어서 귀족으로 만들면 되지. 그러면 되겠느냐? 폐하, 그것도 안 됩니다. 나라를 혼란케 하는 겁니다. 나라에는 질서가 있는데 어찌 여종을 귀족으로 바꾸어서 왕비를 삼을 수 있겠습니까? 그것도 아니 됩니다.
그러자 이 왕이 고심고심하다가 이런 방법을 찾아냈어요. 봐라, 그러면 내가 이 왕관을 벗어서 왕관을 내려놓고 내가 시골로 내려가서 그 여인을 아내로 삼으면 되겠느냐. 그래서 그 왕이 왕관을 내려놓고 시골로 낙향하여 그 여종과 함께 가정을 이루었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오신다라는 제목이에요. 구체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다. 이날이 무슨 날이라고요? 이날이 성탄절입니다. 크리스마스입니다. 크리스마스는 노는 날이 아니고 공휴일이 아니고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다. 바로 그 날입니다. 이것을 신앙 용어로는 그 성육신이라고 말을 하거든요. 성육신. 영어로는 incarnation 이렇게 말해요. Incarnation은 말이 좀 어렵지만 이게 라틴어에서 나왔는데 그 말의 뜻은 in 안으로, 카르 육체, 그러니까 육체 안으로 찾아오셨다 그런 말이에요. Incarnation, 육체 안으로. 누가요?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거죠. 그럼 여기서 질문은 왜 하나님이 굳이 사람의 몸을 입고 왜 오십니까? 그 이유는 뭡니까? 굳이 그럴 필요가 있습니까? 그런 질문이죠. 그래야 됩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모든 인류가 죄를 지은 이후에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에 놓이게 되었고 사망과 심판 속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게 된 거예요. 이러한 운명, 이러한 인생을 구원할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뭐냐면 누군가 대신 죽어야 돼요. 누군가 대신 죽는다. 이것을 대속의 죽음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죄를, 우리의 허물을, 우리의 이 모든 고통을 대신 죽어야 돼요. 피를 흘림으로 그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죄에서 구원, 구속해 주셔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하나님이 죽으실 수 없잖아요. 하나님이 어떻게 죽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찾아오신 거예요. 그분이 누굽니까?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오늘은 바로 그날을 기다리는 거죠. 오늘은 교회력으로 대림절 네 번째 주일인데 바로 성탄절 크리스마스가 바로 그런 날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인류의 죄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사망의 그늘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시고 소망이 없는 삶에서 영원한 소망을 꿈꾸며 사는 이러한 삶, 이 성탄의 기쁨, 성탄의 약속이 우리 약수동교회, 우리 약수동교회 공동체 가운데 넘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로 그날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탄절을 기다리면서 나누고 싶은 말씀이 이사야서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사야서 말씀은 참 중요합니다. 성경 66권이 다 중요하지만 구약의 이사야서는 별명이 있어요. 별명이 뭐냐 하면 구약의 복음서. 복음서는 어디에 있습니까? 신약 성경에 있죠. 사복음서가 있죠. 그런데 사복음서가 구약에 나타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이사야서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서 말씀은 몇 가지 독특한 특징이 있습니다. 먼저 이사야는 그 당시에 절망과 고통과 신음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해방과 기쁨과 자유의 메시지를 선포한 예언자가 이사야라는 사람입니다. 또 한 가지 구약의 복음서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사야는 앞으로 오실 메시아, 우리를 구원할 구세주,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실 하나님에 대해서 예언, 미리 말씀을 전해줘요. 그 말씀이 성취가 되는 것이 예수님이 태어나심으로 성취가 되는데 그 예언의 말씀이 언제 하냐면 이사야가 생존했던 시절, 주님이 태어나기 700년 전에 그 말씀을 한 거예요. 놀랍잖아요. 700년 전에 이사야가 예언했던 말씀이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태어나시면서 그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은 참 슬픔의 역사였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4500년 그 정도 보면 4500년 가운데 거의 3500년이 전쟁 또는 고통, 싸움, 괴로움, 그리고 혼란, 혼돈, 노예 생활로 끌려가고 종살이하고 때로는 공격과 전투 속에서 우상을 섬기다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기도 하고 이런 3500년의 슬픔의 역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저들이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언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실 메시아가 오실까? 언제 우리를 이 죄 가운데 깨끗게 하실 우리의 구세주가 오실까? 언제 어느 때 어느 장소에 우리를 자유케 하실 그분이 찾아오실까? 그것을 기다리며 사모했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오신 거예요. 그분이 오신 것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답답한 분들이 있죠. 갈 바를 찾지 못하는 분들이 있죠. 슬픔과 그 억눌림 속에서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그러한 인생들이 있죠. 그럴 때 얘기합니다. 언제 이 세상이 끝날까? 언제 이 모든 고통이 마쳐지게 될까?
여러분, 그것은 메시아가 오심으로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메시아 구세주가 찾아오심으로 말미암아 그것에서 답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바라기는 이번 성탄절 이 연말이 내 인생의 답을 찾을 수 있는 그러한 크리스마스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요? 하나님이 오신다는 이 사실에는 나에게, 내 인생에게, 우리의 가정에게 주시는 아주 중요한 몇 가지의 의미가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인류에게 이 땅에 주시는 이 성탄의 중요한 메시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첫째는 하나님이 오셨다는 말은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보세요. 지금 이스라엘은 바빌로니아의 억압 속에 있었습니다. 바벨론의 억압 속에 끌려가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바빌로니아에 의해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 저들에게 기댈 수 있는 희망은 무엇일까요? 언제 해방의 날이 올까? 언제 이 전쟁이 그치고 이 고통이 멈추고 우리에게 진정한 평화의 시대가 도래할까? 그것을 기다린 거예요. 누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서요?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면서. 그때 평화의 소식이 찾아오죠. 회복의 소식이 찾아오죠. 이사야를 통해서 52장 오늘 말씀이요. 7절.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7절 말씀이요. 다 같이요. 시작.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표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아멘. 평화를 공포하며 구원을 공포하는 아름다운 소식이 이 말이라. 우리가 지금 억압 속에 있지만 자유의 날이 올 것이고 전쟁 속에 있지만 진정한 평화의 시대가 오리라. 이것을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인간의 시대에 필요한 것이 뭘까요? 우리 인간의 인생사에서 가장 필요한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그것은 평화입니다. 건강이요? 중요하죠. 건강의 평화 중요합니다. 건강에 장수하는 것 필요합니다. 재정의 평화, 재정적으로 부족함이 없이 필요함을 채워줘서 평안하게 사는 것, 그것도 중요합니다. 가정의 평화, 화목, 이것도 필요합니다. 가족 간의 다툼이 없는 화목함, 이것도 있어야 돼요. 그런데 아십니까? 사람이 노력하고 사람이 애쓰는 평화는 잠시의 평화예요. 진정한 평화가 아니에요. 국가 간의 전쟁을 치릅니다. 전쟁을 치르고 나중에 평화협정을 맺습니다. 서로 모여서 사인을 합니다. 하지만 수많은 평화협정이 있었지만은 평화협정이 영원히 가는 협정은 없어요. 결국은 다시 또 그 평화는 깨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평화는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영적인 평화, 그것이 바로 진정한 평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평화는 어디에서 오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사람이 쟁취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싸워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돈 주고 획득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노력해서 어디서 가져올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물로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보세요. 사람이 예를 들어 궁궐 같은 집에 살고 상아로 만든 침대에 누워 잔다고 평화가 올까요? 세상에서 인기를 얻고 명예를 얻고 성공한다고 평화를 얻을까요? 그렇지 않잖아요. 사람들에게 박수갈채를 받으면서 몇십억짜리 집을 살면서 성공했다고 사람들의 칭송을 받으면서 인기를 얻었지만은 채울 수 없는 빈 공간이 있는 거예요. 밤새 술을 마셔도 채울 수 없는 이 빈 공간, 친구들 불러서 술 마시고 아는 사람 불러서 술 마셔도 헛헛함을 다룰 수 없는 이 빈 공간, 깨이면 다시 또 예전으로 돌아가는 이 고통과 허전함, 결국 어디에 손을 댑니까? 약에 손을 대지 않습니까? 약에 손을 대서 안 되면 어떻게 합니까? 주사를 맞지 않습니까? 주사를 맞아서 손을 대면 해결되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마약에 취하지 않습니까? 수많은 사람들, 여러분 미국에 가보면 미국의 시내 중심가에는 좀비 같은 마약에 취한 사람들이 흐느적 흐느적거리면서 춤을 추고 아무데나 소대변 보고 아무데나 널브러져 자는 사람들이 수없이 많아요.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천조국이라고 불리는 미국이 왜 그렇게 타락했습니까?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주님 앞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세상에 있는 것으로 채우려고 해도 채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 평화를 얻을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기업이, 이 땅이 주님을 모심으로 얻는 평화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여러분들의 가정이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가 회복되어짐으로 우리의 가정에 진정한 평화가 찾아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 어디에서도 평화를 얻을 수 없지만 주님이 주시는 평화가 진정한 평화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말씀에서 이렇게 말하거든요. 에베소서 2장 14절이요. 2장 14절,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는 거죠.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의 육체로 허셨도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길을 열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17절이요. 17절은 뭐라고 말합니까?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아멘. 먼 데 있는 자에게나 가까이 있는 자에게나 주님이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 성탄절에 주님을 맞이합시다. 찾아오신 주님을 영접합시다. 그래서 우리의 심령에 주의 평안이 이루어지고 여러분들의 가정과 이 땅 가운데 하늘의 평화가 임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왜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셨어요? 사람으로 오신 이유는 뭐예요? 성탄절의 의미는 뭐예요? 위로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나를, 여러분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고 위로하기를 원하십니다. 아픔 속에 있는, 슬픔과 괴로움 속에 있는, 외로움 속에, 고독 속에 있는 여러분들을, 나를 주님은 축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위로하기를 원하십니다. 왜요? 하나님은 축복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가끔 뉴스에 바티칸의 로만 카톨릭 교황이 그 앞에 있는 광장이 베드로 광장인데, 베드로 광장에 차를 타고 나타나면 수많은 카톨릭 교인들이 광장에 모여있죠. 그러면 그 교황이 하얀색 옷을 입고 왼손에는 지팡이를 짚고 그리고 오른손으로 성호를 그으면서 축복하면서 가요. 성호를 그으면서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축복하면서, 그러면 모든 교인들이 환한 표정으로 교황의 그 축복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아름다운 일이에요. 성경적인 일이에요. 그런데 보세요. 제가 이 공목사가 오늘 들어오면서 여러분들을 볼 때마다 성호를 그으면서 이렇게 축복하면서 들어와요. 또 예배를 끝나고 나가면서 여러분들 이렇게 성호를 그으면서 축복해요. 뒤에 또 서서 제가 이렇게 성호를 그으면서 여러분들 축복해요. 그럼 무슨 생각할 거예요? 목사님 요즘 며칠 안 보더니 이단에 빠졌나? 왜 갑자기 좀 이단인가? 왜 저렇게 사람이 바뀌지? 여러분, 성호를 긋는 거는, 행위는 여러분들 의아심을 가질 수 있지만 축복하는 것은 성경적인 것입니다. 여기 있는 가정의 부모님들은 잘 들으십시오. 아버지가 자녀들을 축복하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를 축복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여러분들이 서로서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서로서로 위로하고 축복하는 것이 진정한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목사가 마지막에 축도하는 것도 축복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저는 우리의 공동체가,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 머무는 곳이 부부가, 부모와 자녀가, 형제가, 여러분들 서로가 축복하고 위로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우리를 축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축복의 사람으로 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 보세요. 우리에게 축복과 위로가 넘치기를 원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보세요. 9절이요. 같이 읽어볼까요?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음이라. 아멘. 지금은 너의 고향 땅이 황폐화되어 있고 바벨론에서 모든 것이 무너져 있지만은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심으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 구세주 메시아가 오심으로 황폐한 땅을 하나님께서 다 평탄케 할 것이고 우리의 있는 곳을 구원하시며 우리를 구속하시며 하늘의 위로하심으로 함께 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위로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위로하기 위해서 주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것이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입니다.
이사야서 말씀이 구약의 복음서라고 그랬는데 곳곳마다 주님의 그 오심에 대해서 우리에게 예언하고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 40장을 보세요. 40장 11절이요. 40장 11절에 거기에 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까? 같이 읽어볼까요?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바벨론에 의해서 고통을 받으면서 이런 생각했어요. 하나님의 징계다. 하나님의 심판이다. 결국 하나님 우리를 멸망시키려 하는도다. 그러나 이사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심판자가 아니로다. 하나님 우리의 구원자이시도다. 하나님 우리를 징계하고 멸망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를 위로하기를 원하시도다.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위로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들을 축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들의 가정과 삶을 죄와 어둠에서 구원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찾아오신 것입니다. 조금 전에 불렀던 찬송에도 우리가 그렇게 불렀잖아요. 곧 오소서 임마누엘, 오 구하소서 이스라엘, 그 포로 생활 고달파 메시아 기다립니다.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리라 이스라엘. 여러분, 우리 가운데 오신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여러분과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분을 기다립시다. 그분을 사모합시다. 그분을 모십시다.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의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40장 1절에, 이사야서 40장 1절에 이사야가 하는 노래를 들어보세요. 이사야가 뭐라고 노래합니까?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뭐라고요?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아십니까? 헨델의 오라토리오 메시아, 헨델의 오라토리오 메시아의 주제가 이사야서 40장을 주제로 만든 거예요. 헨델이 악상을 쓸 때에 이사야서 40장을 머리에 두고 쓴 것이고, 헨델의 메시아, 오라토리오 메시아의 맨 처음 시작하는 첫 번째 곡이 뭐냐 하면 이사야서 40장 1절입니다. 위로하라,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저는 여러분들이 사람에게 위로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위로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에게 위로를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위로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여러분들을 축복하십니다. 하나님 여러분들을 절대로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 여러분들과 함께할 수 있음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속담이 있죠. 열 손가락 깨물어, 열 손가락 깨물어 뭐라고요? 열 손가락 깨물어 안 아픈 손가락 없다. 여기서 퀴즈. 하나님에게 손가락이 있는데 하나님의 손가락은 몇 개일까요? 여러분, 하나님도 손가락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가락은 몇 개일까요?
하나님의 손가락은 70억 개입니다. 하나님의 손가락은 70억 개예요. 왜요? 하나님은 어떠한 손가락도 안 아픈 손가락이 없습니다. 다 귀한 것입니다. 오늘 여기 있는 한 분 한 분들이 하나님께서 다 귀하게 여기시고, 이 자리에 없는 내 남편, 이 자리에 없는 내 아내, 이 자리에 없는 내 동생, 이 자리에 없는 내 자녀들, 이 자리에 없는 내 모든 사람들도 하나님은 아픈 손가락이 아니라 하나님은 다 귀한 손가락으로 귀하게 여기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김정은이도 트럼프도 푸틴도 다 하나님은 귀한 손가락이에요. 다 귀하게 여기십니다. 저들을 하나님은 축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은 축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축복과 위로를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래도요, 세상에서 놀러가고 한 잔 마시고 꺾고 세상에 있는 인기를 누리고 박수 받는다고 그것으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래도요, 주님의 위로함만이 진정한 위로요, 진정한 평화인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오신 이유는 우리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사람으로 오신 이유는 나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오늘 본문 말씀 이사야 52장을 보고 있는데 저도의 12절 말씀, 12절 말씀 찾아보세요. 12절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행하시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희 뒤에서 호위하시리니 너희가 황급히 나오지 아니하며 도망하듯 다니지 아니하리라. 아멘. 너희 뒤에서 호위하시리니, 너희 뒤에서 너희를 안전하게 지켜주리니 황급히 나오지 아니하며 도망하듯 다니지 말지어다. 여러분, 조급해하지 맙시다. 미리 판단하지 맙시다. 너무 성급해하지 맙시다. 여러분, 미리 예단하고 추측하고 너무 실망하지 맙시다. 우리 주님은 여러분들을 호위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까지 나를 지켜주셨듯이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나를 안전보장, 안전지대에 나를 두기를 원하십니다. 누가 나를 지켜줄 것입니까? 누가 우리를 보호할 수 있겠습니까? 감히 누가 내 인생을 책임져 줄 수 있겠습니까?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신 주님이 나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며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책임지시고 나를 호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의 성공이 행복이 아니에요. 이 세상의 출세가 행복이 아니에요. 예수 믿는 이유는 이 땅에서 보호를 받고 성공하는 것이 예수 믿는 이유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보호함을 받는 것입니다. 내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내가 병상에 있든지 어느 순간이든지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으며 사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탄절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크리스마스는 어떤 날입니까? 무슨 날입니까? 하나님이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주님이 오셨습니다. 헨리 나우엔의 글에 이런 글이 있어요. 주님은 오십니다. 주님은 오십니다. 내일이 아니라 오늘 오십니다. 내년이 아니라 올해 오십니다. 주님은 오십니다. 우리의 비참함이 다 끝난 다음에 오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한 가운데 오십니다. 다른 곳이 아니라 바로 내가 서 있는 곳으로 주님은 오십니다. 여러분, 헨리 나우엔은 주님은 오신다고 말을 했지만 정확히 말하면 주님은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내가 어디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은 나를 찾아오십니다. 우리가 어디로 도망가든지 주님은 끝까지 추격하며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왜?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날 보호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다른 종교와 기독교의 차이점이 뭘까요? 세상에 수많은 종교가 있고 기독교가 있는데 그 차이점이 뭘까요? 다른 수많은 종교의 공통점은 사람이 찾아가는 겁니다. 사람이 수양을 통해서 도를 닦고 어떤 노력을 통해서 어떤 방법을 통해서 사람이 신을 찾아가는 것, 그게 세상의 모든 종교의 공통점입니다. 하지만 기독교의 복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기독교의 복음은 내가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주님이 인생의 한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슬픔 속에 있을 때, 아픔 속에 있을 때, 비참함 속에 있을 때, 고독 속에서 혼자 눈물을 흘리고 있을 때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날이 성탄절입니다. 그날이 크리스마스인 것입니다. 어느 찬송가의 가사처럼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주님이 오신 것입니다. 제가 버티샘토에 우리 주님의 오심에 대해서 가수 심수봉의 백만송이 장미라는 그런 노래 가사를 여기에 썼잖아요. 백만송이 장미의 가사. 먼 옛날 어느 별에서 내가 세상에 나올 때에 사랑을 주고 오라는 작은 음성을 들었지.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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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로 갈 수 있다네. 여러분, 주님이 저 높고 높은 자리에서 저 높고 높은 별에서 우리에게 아낌없이 아낌없이 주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오신 줄로 믿습니다. 주고 또 주기 위해서 주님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을 맞이합시다. 주님을 모셔드립시다.
주님은, 그 주님을 내가 모셔드리며 내 인생의 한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며 삽시다. 그분 어떤 분이라고요? 하나님은 평화를 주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나에게 위로하시기 위해서 찾아오셨습니다. 사람이 줄 수 없는 위로와 평화, 그리고 우리를 마지막까지 보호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 같은 은혜와 축복이 이 성탄절에 넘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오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좌정하여 주시옵소서. 슬픔과 다툼, 어둠과 답답함 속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가정 속에, 이 땅 인류 속에 주여 오셔서 하늘의 평화를 내려주시고 주의 위로함과 생명의 역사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